네, 저렇게 빠르고 강한 센터링이 오히려 효과적입니다.
네, 그렇죠. 자, 오른쪽으로 이어지고 있는 한국 이을용, 이을용 다시 한번 잡아내고 두 명의 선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슛!
골! 골입니다.
한국!
네,
한국이 선취골을 넣습니다. 황선홍!
역시 황선홍이네요.
네, 황선홍!
네,
폴란드와의 일전에서 선취골, 선취골을 넣습니다. 황선홍! 이번 월드컵을 끝으로 은퇴하겠다는 마음을 갖고 참가한 황선홍, 맏형으로서 큰 일을 해냈습니다.
역시 네, 역시 황선홍입니다.
네,
이을용 선수의 정확한 빠르고 낮게 깔리는 센터링을 바로 우리가 월드컵에 나가면서요, 통산 십이 호 골이죠.
그렇죠. 네,
그리고 선취골로는 구십팔 년 하석주 선수에 이은 두 번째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을용 선수의 짧고 강한 센터링 정말
자, 센터링이 좋았어요. 아주 여유 있게.
좋았어요. 짧고 강하게 그걸 논스톱으로 가볍게 아주 정확하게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논스톱 슈팅. 그렇습니다. 네, 한국의 프리킥.
네, 지금 주심 아주 잘 봐주고 있습니다.
네,
제대로 그 정확한 그 판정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 마음 놓고 플레이를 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네, 심판에 대한 부담은 없습니다. 자, 뒤쪽으로 흐르는 거 한국.
네.
앞서면서 슛 기회 오른발 슛! 골!
골!
두 번째 골! 한국 이 대 영!
유상철입니다. 유상철 선수예요.
유상철! 이 대 영입니다. 이 대 영입니다. 한국이 폴란드에게 두 골 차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김대중 대통령, 한국의 오만 관중, 그리고 전 국민들 벌떡 일어서서 한국의 승리를 환호하고 있습니다.
역시 백전 노장들이 일을 치러주네요.
네, 황선홍, 유상철.
지금은 네, 천하의 두 대기라도 잡기 힘든 정말 잡으면서 한 사람을 뚝 제꼈죠.
네, 자, 제끼고 그렇습니다.
제끼면서 슈팅한 것이 바로 손을 맞았지만 볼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밀려가지고 들어갔습니다.
네, 자, 한국의 유상철의 대포알 같은 중거리 슈팅, 골문을 출렁이게 하면서 한국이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네, 승리를 확신시켜주는 아주 쐐기골이 되겠죠.
네, 자, 유상철의 골로 우리가 두 번째 골이 나오면 쐐기골이 될 수 있다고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자, 중앙에서 폴란드의 공격, 황선홍과 유상철이 한 골씩을 뽑아내면서 한국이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